시편 오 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그랬죠. 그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의 삶이 자체이고 또 하나님이 거룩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거룩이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도 거룩함 가운데, 능력도 그 거룩함 가운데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내일 모레 그 이제 사십 일 전교인 특별 새벽 기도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말씀과 기도가 이 새벽 기도 속에 늘 함께하는 것처럼 특별 새벽 기도라고 해서 뭐 별반 다르지는 않겠지만, 또 사순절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또 특별하게 또 좀 더 마음을 좀 추스리는 그런 의미로서 특별 새벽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평소에 새벽 기도 하시는 분들은 특별할 것이 없겠죠. 그러나 평소에 새벽 기도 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십니다. 물론 여러 가지 형편이 있으시기 때문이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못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사십 일만큼이라도 작정하고 그렇게 한번 그 사십 일 새벽 기도회를 함으로써 무슨 일을 하든지 꾸준하게 하는 것, 그럴 때 우리의 체질도 달라지는 거예요. 마음의 변화와 삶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뭐든지 지속적으로 할 때, 그럴 때 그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십 일 전교인 특별 새벽 기도회를 앞두고 이제 오늘과 내일은 먼저 준비하는 과정으로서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사십 일 순례 여정에 임해야 할까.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오 편은 다윗의 시, 또 특별히 아침의 기도라고 하는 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그 생애가 평범하지가 않았어요. 그는 다윗은 아주 극한의 고통, 고난을 겪어낸 인물이죠. 우리 흔히 산전수전이라고 말하지만은 다윗은 죽을 고비를 아주 숱하게 넘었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이 시편의 많은 부분이 다윗의 고백이죠. 그러면은 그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시죠. 또 그런 모든 고난을 이긴 다윗의 삶의 비결이 뭘까? 그에 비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그렇게 어려운 삶이 아니에요. 다윗의 고난에 비하면 우리의 고난은 정말 새 발의 피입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엄청난 고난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왕, 왕 중에서 가장 훌륭한 왕으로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합한 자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그렇게 칭찬받았던 다윗이죠. 그렇다면은 그의 신앙의 고백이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한 참고사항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전체를 읽지는 않았지만은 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아, 이 우리가 기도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를 여기서 배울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일 절을 보시면은 여호와여 그랬어요. 기도는요, 먼저 하나님을 부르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그러면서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심정이라는 것은 마음에 호소하는 바예요. 그 심정 속에는 다윗은 억울한 일도 많이 겪었고 자기 힘으로 감당할 수 있는 숱한 일들을 겪었어요. 그러면서 기도할 때 그의 심정을 하나님이 헤아려 주심을 믿었기 때문에 여호와여 이렇게 부르면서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여기 다윗이 고백처럼 우리의 말을 하나님께서는 귀 기울여 주실 뿐만 아니라 나의 심정, 그 심사를 헤아려 주신다는 표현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을 함께 나눈다고 하는 게 참 쉽지 않아요. 물론 여러분 주변에 뭐든지 다 말할 수 있는 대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도 인생을 살 만큼 이제 살아보면서 정말 내 모든 것을 함께 백 퍼센트 나눌 수 있는 대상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부부간에도 백 퍼센트를 다 공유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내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만이, 그래서 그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든지 또 힘든 일이 있든지 하나님 앞에 내 심정을 다 아뢰 수 있다고 하는 것만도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기도를 어려워하는 이유가 있어요. 또 기도를 잘하고 싶다고 하는데 기도를 잘하는 것이 무슨 언변이 뛰어나서 기도를 잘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를 잘한다고 하는 것은 마음이 진실하면 돼요. 그러니까 마음이 진실하면 마음의 진실함으로부터 그 기도는 이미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기도가 물론 말씀 속에서 보면 기도하라고 명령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만일 기도를 단순히 명령으로만, 그렇다면 우리는 그 명령을 수행하는 의무가 있잖아요. 누구나 의무로 생각한다고 하면 힘들어요. 부담스럽고. 그런데 그 기도를 하다 보니까 저도 기도의 맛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아, 기도가 명령 가운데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신 가운데는 그 기도를 통해서 누리게 하시는 그 특권이구나, 이것이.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가 어렵다고 하는 것은 의무감을 가질 때는 어려워요. 그러네, 그러나 특별한 권리, 특권으로 내게 주셨다고 하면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말할 수 있는 것이 기도고, 또 하나님이 내 말을, 내 기도를 들으신다고 믿어지면은 기도는 단순히 의무가 아니에요. 기도는 특권입니다. 어디 가도 하소연할 데가 없고 말할 수 없는 우리 삶의 형편에서 무엇이든지 다 말할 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 기도야말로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그 이상의 특별한 권리, 특권이에요. 기도는 아무나 하지 않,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아무나 하지 않습니다. 아무나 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러므로 기도는 특별한 권리입니다. 권리는 누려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를 여러분 누리셔야 된다고요. 그런데 기도라는 것을 너무 우리는 소홀히 여길 뿐만 아니라 기도를 때로는 어려워하고, 그래서 기도가 쉽지 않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도의 맛을 알면 기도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여기 이 다윗도 그 자기 인생의 곤고함 속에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여호와여 그랬는데 이 절에도요 더 구체적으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또 호칭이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나의 왕이요, 나의 하나님. 누군가 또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하나님이란 말이죠. 나의 하나님이 아니면은 <laughs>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나의 하나님이시니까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누군가의 하나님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주변에 보면은 남의 하나님을 부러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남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laughs> 나의 하나님이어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윗은 자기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그 당시 그 주변 나라의 왕들은 자기 위에는 아무도 없어요. 왜? 자기가 최고 높으니까. 왕은 더 이상 자기 위에 왕이 없는 존재인데 다윗은 자기 위에 왕이 있음을 인정한 거예요. 그건 뭐죠? 겸손한 거죠. 다윗은 그렇게, 그렇게 겸손했어요. 자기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며 그 나의 왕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신다고 그러는 거예요. 왕은 백성을 다스리는 자리지 다스림을 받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백성을 물론 다스리기는 하지만은 하나님으로부터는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높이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이 볼 때 다윗이 얼마나 이뻐 보이겠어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요. 이 호칭이 점점 더 깊어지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여호와여, 하나님, 주여 이렇게 부르다가 다윗은 나의 왕, 자기가 왕임에도 나의 왕, 또 나의 하나님, 나와의 특별한 관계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늘 나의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을 높이고 나의 하나님에게 간구하는 것이죠. 여기 호칭의 변화를 깊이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기도는 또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부르짖음이에요. 성경에도 부르짖으라는 말씀 많죠. 대표적인 부르짖으라는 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은밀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시잖아요.
부르짖음이라는 것은 기도에, 물론 기도는 조용히 할 수도 있죠. 침묵 가운데 기도할 수도 있고 부르짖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또 있지만은 결국 부르짖는다는 표현 속에는 간절함이 그 속에 있는 거예요. 기도는 조용히 기도하든지 소리 내서 기도하든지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 간절한 부르짖음의 기도에 여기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기도는 부르짖음이다. 그 부르짖음이 간절함 가운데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것이란 말이죠. 오늘 본문의 제일 중요한 것은 삼 절이에요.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기도는요, 언제나 할 수 있어요. 꼭 아침에만 하는 기도가 아니죠. 하루 이십사 시간 어느 때든지 기도할 수 있지만은 여기서 다윗은 특별히 아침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아침의 기도라고 하는 거는 동트기 전에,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이 새벽 기도 시간이에요. 근데 이 아침의 기도를 왜 다윗이 이렇게 강조할까요? 아침에 여기 우리 하루 동안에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지만은 새벽에 기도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런 모든 과정 속에서 왜 이 아침의 기도라는 거는 성경의 모든 역사를 여러분이 한번 가만히 떠올려 보세요. 예? 여러분, 홍해가 갈라진 것도 그렇지만 만나가 내리는 시간도 그렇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도 그렇고요. 성경의 중요한 사건들이 다 새벽에 이루어집니다. 다들 잠든 시간에 하나님은 이 새벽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벽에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여실 뿐만 아니라 새벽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이라는 시간을 더 집중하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삼 절 후반 보면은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요 다섯 마디가 아주 기도의 핵심이에요. 하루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지만 특별히 아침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침에. 그러니까 아침 시간을 놓치면은 여러분 중요한 시간을 놓치는 겁니다. 아침에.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가 기도해야 된다고요? 내가 기도해야 돼요. 내가. <laughs> 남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보의 기도도 중요하지만은 자기가 기도하는 것이 훨씬 중요해요.
여러분, 누가 무슨 일을 대신해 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대신 먹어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남이 대신해 줄 수도 있는 것이 있지만은 남이 대신해 줄 수 없는 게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직접 하나님과 대면하는 기도의 관계입니다. 누군가의 기도도 감사한 일이지만은 내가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훨씬 중요한 거예요. 언제 기도가 중요하다고요? 언제? 아침에. 누가? 내가. <laughs> 그 다음 세 번째, 누구에게 기도하는가가 더 훨씬 더 중요해요. 누구에게 기도하는가? 누구에게? 지금 이 새벽에도요, 우리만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무당들도 기도하고 있고 절에서도 기도하고 있고요. 안 믿는 사람도 물 떠놓고 기도하고 있고요. <laughs> 지금 우리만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안 믿는 사람도 다 기도한다니까요, 지금. 그런데 뭐가 달라요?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해요? 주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예? 누구에게 기도하느냐, 이게 방향이 중요하죠. 허튼 데다가 바-, 기도하는 거 소용없어요. 귀신에게 또 사탄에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찾고 기도한 거예요. 주께 기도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기도하느냐, 방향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요, 기도하고라고 하는 거예요. 이 새벽에 무엇 하느냐가 중요하죠. 무엇 하느냐가. 이 새벽에 뭐예요? 대부분 잠을 잠들어 있겠죠. 그러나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요, 일터에서 지금도 한참 바삐 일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이 시간에 무엇을 하기 전에 먼저 무엇을 하느냐? 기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시간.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기도했으면은 바라리다. 바란다는 게 기대하라는 거예요. 기도했으면 기대해야지. 기도만 하고 기도 안 한, 기대 안 하는 거, 그 좋은 믿음이 아니에요. 기도했으면 기도에 대해서 응답 주심을 바라는 거예요. 그 다섯 가지가 기도의 자세입니다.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요 다섯 가지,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늘 강조하는 표현이지만 또 잊어버렸기 때문에 이번에 특별 새벽 기도회를 앞두고 요 다섯 가지 붙잡고 기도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손가락을 한번 쫙 펴보세요. 유튜브로 함께 하시는 분들도 다섯 손가락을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상관없습니다. 자, 다섯 손가락을 펴시고, 자, 한, 저를 따라하세요. 아침에 큰 소리로 따라하세요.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요 다섯 가지를 놓치지 마세요. 자, 요게 정답이니까 제가 묻는 말에 이제 요 답을 하셔야 돼요. 자, 손을 꽂으면 손을 다시 펴고요. 요게 다섯 가지 답을 말씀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이 답변하세요. 언제? 아침에. 그 다음에 누가? 내가. 누구에게? 주께. 무엇을? 기도하고 어떻게? 바라리이다. 요 다섯 가지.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요 다섯 마디가 여러분 기도의 중요한 기도의 자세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함께 읽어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고 하시더니. 아멘. 예수님도요, 예수님의 일상이 어떠했는가를 말씀하시잖아요. 새벽, 그것도 아직 밝기 전에, 미명에 말이에요. 아주 이른 새벽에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신다는 것은 아무 방해도 받지 않는 곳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친밀히 할 수 있는 그 누구와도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 그건 뭐예요? 새벽 기도하셨다는 거지. 예? 예수님도 새벽 기도하셨어요. 새벽 기도의 원조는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한적한 곳이 뭐예요? 아무도 방해할 수 없는 곳이. 그걸 따지고 보면은요, 교회에 와서 새벽 기도하는 게 제일 좋아요. 집에 있으면은 물론 기도할 수 있지만 방해되잖아요. 지금 잠든 식구들이 있으니까 조심조심해야 되고. <laughs> 근데 교회 와서는 뭐 누구 눈치 볼 것도 없고 그냥 방해받을 거 없잖아요. 한적한 곳이에요, 여기가. 이른 아침 이 새벽에 이 한적한 이 예배당에서 하나님께 마음껏 기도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그래서 기도는 특권입니다. 네? 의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권리를 누리면서 살아야죠. 그래서 이번 사십 일 순례 여정을 이런 각별한 마음과 자세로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요 다섯 마디 기억하시고 이번 사십 일 순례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충만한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